장민호의 성대한 결혼식, 로맨스, 예술, 감동이 어우러진 축제. 트로트의 황태자로 불리는 장민호의 결혼식은 한국 연예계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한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음악과 팬들에게 헌신해온 그가 마침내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이날, 결혼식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자 감동의 무대였습니다. 결혼식은 해안가의 고급 리조트에서 진행되어 자연의 아름다움과 세련된 이벤트 연출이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수천 송이의 생화로 꾸며진 예식장은 부드러운 황금빛 조명과 반짝이는 샹들리에, 그리고 현대적인 음향과 조명 효과로 마치 꿈속의 한 장면처럼 환상적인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장민호는 한국의 유명 디자이너가 맞춤 제작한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스타일의 턱시도를 입고 등장하여 성숙하고 품격 있는 신랑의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신부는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우아하게 입장하였으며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예식장에 들어서는 순간 부드러운 음악과 하객들의 따뜻한 시선 속에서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특히 결혼식의 하이라이트는 다양한 분야의 유명 인사들이 참석한 화려한 하객 명단과 함께 장민호와 오랜 인연을 맺어온 아티스트들의 특별한 공연이었습니다. 장민호의 감미로운 러브송부터 이찬원, 김호중 등 절친한 동료들의 깜짝 무대, 그리고 어린이 합창단의 축가까지 마치 한 편의 라이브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감동적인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연회에선 한식과 세계 각국의 요리를 정성스럽게 준비하여 미각과 시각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파인 다이닝 스타일로 제공되었습니다. 각 테이블은 테마에 맞춘 꽃장식으로 꾸며져 고급스러우면서도 한국의 전통미를 살린 예술적인 공간을 연출하였습니다. 결혼식 내내 분위기는 화려함 속에서도 따뜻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친구들과 가족들의 진심 어린 축사, 그리고 장민호의 성장과 음악 여정을 담은 영상은 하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장민호는 부모님과 팬들, 그리고 함께 어려움을 이겨낸 아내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진심 어린 감동을 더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혼례를 넘어 사랑과 감사, 그리고 예술에 대한 존경이 어우러진 감동의 축제였습니다. 이날의 감동은 참석한 모든 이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으며 팬들에게는 그가 진정한 행복을 찾았음을 함께 기뻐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처럼 성대하고 감동적인 결혼식은 장민호의 새로운 인생 여정의 아름다운 시작을 알리는 동시에 사랑과 예술이 어떻게 하나로 어우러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최고의 예시로 남을 것입니다.